오프닝인가요?
그냥 설명만 잔뜩 넣으면 안 되나? 진짜. 그리고 나이는
할 수 있고
친구랑 함께 제
이거야, 이거. 이걸 누르면 이렇게.
안 할 거야.
단위가
어떤 건지 알았으니 다음 주부터 본격.
나는 근데 어떻게 쓰지?
맨날 저 깔고
아.
이것은 다 미디어예요, 여러분.
아니, 잘하는 건
컴퓨터에 옮기면 되잖아요.
아, 그래도 되고요. 근데
해야 예방 접종도 하고.
아, 그러면 게임에 대한 교육도 하고 있고.
아, 우리 애가 공부보다는 게임에만 관심이 많아요. 일반적인 학교 수업에 지루해하는 아이인데 이런 아이를 위한 좋은 학교 어디 없을까요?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대안교육기관인데요.
대안교육기관?
바로 미디어스쿨이라는 건데요. 다른 곳과는 다르게 미디어를 중심으로 다루는 스쿨입니다. 수업들은 게임 개발과 디오라마, 그리고 디자인, 그리고 미디어 제작, 인문학 등으로 말 그대로 미디어에 특화되어 있는 학교죠.
게임 개발, 직접 게임을 경험해보고 직접 게임을 만들어보고 직접 게임을 스토어에 출시까지. 실제와 같은 공간을 만들어보는 디오라마 수업, 어벤져스 세트 제작에 참여한 유승호 선생님께서 직접 지도해주십니다. 이거는 하승범 학생의 작품이고 이건 일 년 전에 있었던 학생의 작품입니다.
우리 애는 그림만 그렇게 그린다니까요?
그런 학생을 위한 수업도 있습니다. 디자인 수업에서는 포토샵을 이용한 픽셀 작업을 실력이 뛰어난 선생님께서 지도해 주십니다. 그 외에도 사진과 영상을 직접 찍어보고 편집해보는 미디어 제작 수업, 마지막으로 인문학까지!
이 모든 걸 부담 없는 가격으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 친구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어느 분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서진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올해 나이가 열아홉 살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민지이고 올해 열아홉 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인간 열일곱 살 하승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서 일 년 동안 어, 심화활동을 하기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목표를 세우게 된 이유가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심화활동에서 이번에 우리 학교 홍보 영상을 제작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 선정 이유는 우리 친구들과 다 함께 뭔가를 하나 제작을 하고 싶었고 또 우리 학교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신입생 여러분께서 많이 우리 학교를 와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홍보 영상 제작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오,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그 말을 안, 그 말을 안 하는 게 좋지 않아요?
너무 영혼이
네, 저는 이 심화활동 목표를 세우면서 다양한 생각을 고려해 봤는데 저는 일단 사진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음, 제 사진으로 피피티 자료를 만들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그 사진을 공유하면서 같이 피피티 영, 영상도 보고 하면서 다양하게 할 예정입니다.
편집을 했고요. 이유는 그냥 편집을 잘하고 싶어가지고. 예.
정말 대단하네요.
아, 앞으로 일 년 동안 편집에 대한 목표가 있다 그런 거죠?
근데 왜 그런 말을 하죠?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왜 다시 찍어야 되죠?
그 승말 그게 끝이야?
네.
말이 너무
말이 너무 짧다?
제가 하는데 다들 태클 걸리지? 이해가 안 되겠네요.
말이 짧다?
안 찍어.
안녕하세요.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에 대해서 알고 싶은 여러분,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시죠. Follow follow me.
네, 여러분들의 심화활동 목표 잘 들었는데요. 여러 선생님들도 여러분들이 목표를 잘 이룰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제 카페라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카페라떼처럼 달달하게 이제 재미있고 좋은 모습도 있으면서 이제 씁쓸한 맛이 있잖아요, 카페라떼. 그것처럼 하기 힘들지만, 약간 게임 개발 같은 건 하기 힘들지만 그 모든 게 다 같이 어우러져서 하나의 카페라떼가 맛있는 것처럼 저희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도 맛있어요.
네, 안 됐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배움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미디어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거를 배우고 어, 또 그렇기 때문이죠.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전구? 노코멘트 할게요.
그럼 끝이야 이러고? 이거 끝났다며?
웃음도 만들어낸 겁니다.
알았어.
아, 노코멘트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의 교장 이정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다짐식에 참여한 재학생들과 학부모, 교사들 모두 환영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다짐을 하고 그 학생들을 돕기 위해 학부모가 다짐을 하고 어떻게 가르치겠노라, 이끌겠노라 교사들이 다짐을 하는 이 다짐식 자체가 우리가 이미 학습 공동체이자 교육 공동체라는 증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각기 다른 방법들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승범이, 민지, 서준이를 보고 나도 저들처럼 꿈을 찾아서 성장하고 싶다고 또 다른 바람을 갖고 이곳을 찾는 아이들이 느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의 노력들을 다하고자 합니다. 아이들이 구체적으로 진로에 대해서 진학, 창업, 취업을 해서 아주 건강한 사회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전문적인 자원과 인력들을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믿고 함께 나눠주시고 함께 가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제가 교사들에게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경험을 제공하라고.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살면서 그 경험들을 언젠가 꺼내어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의 기억 속에, 경험 속에 이 교육들이 담겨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부분들이 꼭 이루어지도록 저희들 교사들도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범이, 민지, 서준이 이들의 한 학기를 설레이고 기쁜 마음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짐 서약서. 우리는 함께하는 학습 공동체로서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여 심화활동과 수업, 스쿨 생활에 충실히 하고 미디어 안에 사회와 소통하고 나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아래의 다짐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합니다. 나의 다짐. 다짐 일. 편집 열심히 하기. 다짐 이. 나만의 게임 스토리를 구상. 다짐 삼. 즐겁게 돈을 버는 방법을 찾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민지의 다짐. 일. 학교에 남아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팔월 검고 합격하기. 이. 학교 수업 열심히 참여하기. 삼. 하루하루 그날의 일기 쓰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나의 다짐. 다짐 일 번, 앞으로 스쿨 생활에 앞서서 지각을 하지 않습니다. 다짐 이 번, 그리고 스쿨 생활을 할 때 성실해져야겠습니다. 다짐 삼 번, 수업을 열심히 들어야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 일.
아들 하승범, 늘 푸른 미디어 스쿨 입학을 축하한다. 승범아, 올 일 년 동안 네가 배우고 싶은 거 마음껏 배우고, 그리고 네가 얘기하고 싶은 거 잘 생각 정리해서 얘기하는 만큼 다른 사람 얘기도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 어, 세 개를 한꺼번에 다 얘기했고, 그리고 아빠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게임 조금 하라고 하는 얘기를 그 전보다 뭐 하루에 두 번 얘기하면 한 번만 얘기할게. 그리고 언제나 너를 응원하고 믿고 그러니까 승범이도 엄마 아빠를 의지해도 돼. 사랑한다, 승범.
Hi 민지. 아빠의 다짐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민지가 학교에 잘 갈 수 있도록 등교 도와주기입니다. 두 번째는 민지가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즐거움과 어려움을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민지가 푸른나무 스쿨에서 민지의 꿈을 찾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 민지의 선택이 민지의 인생에 있어서 제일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위풍당당하게 우리 함께 해보자. 민지야, 사랑해.
안녕하세요. 서준 아빠 박준엽이라고 합니다. 아, 아이를 지원할 세 가지, 어, 뭐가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마음 편하게 해주는 게 제일인 것 같습니다. 어, 무언가 배울 때 마음 편하게 해주는 거. 두 번째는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가 배움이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있을 때 좀 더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잠재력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 학교에서 있었다면 그걸 또 사회에서의 길을 찾는데 연결시켜주는 것도 부모로서의 한 역할인 것 같아서 그걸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을 다짐합니다.
그리고 서준이도 음, 학교 생활 재밌게 하는 것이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학교 생활 통해서 본인뿐만이 아니라 상대방도 좀 배려하는 거, 그것을 통해서 이제 공동체 생활을 좀 한꺼번에 어, 시너지도 내고 본인의 재미도 찾는 그런 좋은 시간으로 가졌으면 한다. 박서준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길잡이 교사 오유정.
김선정.
고은국입니다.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학생들을 위한 길잡이 선생님들의 다짐은
일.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학생들이 올바른 가치를 갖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길잡이 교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 미디어로 건강하게 소통하고 스스로 네트워크를 만드는 즐거움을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 교만하지 않고 낮아지며 스쿨 친구들과 함께 동행하는 선생님으로 그들과 친구가 되어주고 삶의 방향을 이끌어줄 수 있는 멘토의 길을 걷겠습니다. 푸른나무 미디어스쿨 학생들의 빛나는 일 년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선생님은 너희들이 앞에 미래가 어, 좀 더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미래가 되길 항상 응원할게. 각자의 꿈을 향해서 뭔가 호기심을 꼭 갖는, 어, 꿈, 꿈을, 꿈을 갖는 거.
남민지 학생 같은.
알지?
네, 뭐 일 년 동안 우리 또 새로운 친구들과 만나서 되게 반갑고, 그리고 아마 여러분들도 서로 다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라서 조금 처음에는 어색하고 그랬을 텐데, 그래도 일 년 동안 같이 어, 지낼 어, 친구들이니까 좀 같이 좀 좋은 관계를 좀 유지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기존의 학교 생활에서 조금 어, 부족했던 점을 이 스쿨에서 좀 많은 것들을 얻어갔으면, 얻어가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안녕 얘들아. 화요일 아침마다 마치 만나고 있는 표고 정혜린이야. 음, 우리가 벌써 만난 지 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흘렀잖아. 그 사이에 옷도 좀 가벼워지고 몸과 마음도 조금 가벼워지고 어, 봄이 되었고 그랬는데 음, 우리가 앞으로 이제 또 몇 개의 계절을 또 같이 보내야 하고 어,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하고 또 열심히 말하고 그리고 또 신나게 몸도 움직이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을 같이 가지면 좋겠어. 음, 지금껏 너무 잘해왔지만 어, 앞으로도 음, 아직 끝나지 않은 이 코로나 시대를 같이 힘차게 헤쳐나가고 통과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곧 봅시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사진 수업하고 있는 현민쌤이에요. 우리 수요일마다 만나고 있는데 참 한 명도 빠짐없이 출석 잘 하고 몇 명 졸기도 하지만 수업 잘 들어줘서 잘 따라와줘서 참 기특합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참 좁아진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보다 넓은 세상을 꿈꾸고 멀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높이 올라가는 사람보다는 멀리 나아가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안녕 얘들아. 어, 마스크 안 쓴 모습 처음 보지? 어, 일부러 마스크 안 쓴 모습 보여주려고 야외로 나왔어. 너희랑 같이 수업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구나. 그동안 수업 잘 따라줘서 고맙고 또 앞으로도 잘 부탁해 얘들아. 음, 난 너희들이 꿈을 이룰 수 있게 끝까지 도와줄 테니까 너희도 같이 해보는 거다. 화이팅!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
학생들이
꽃길만 걷도록.
서포터즈.
민들레가
함께하기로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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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푸른나무 미디어 스쿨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하늘로 함께 날아가잖아요.
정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떠한 목표를 정하셨고 또 그 정한 이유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이렇게 일반적인 학교를 지루해하는 뭐냐? 몰카 영화.
아우! 다리, 다리 나오게 해가지고 살짝 살짝 걸어가면서
어떻게 이렇게 하라고?
신발이 이건데요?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할래요. 아.